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이제 광야의 길로 들어섰는데 오늘 본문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 홍해 바닷가에 장막을 치도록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홍해 바닷가에 장막을 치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게 기다리고 있을 때 큰 위기가 그들에게 닥쳐왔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변한 것이지요. 장자가 죽고 온 애굽 땅에 슬픔이 찾아와서 그 어려움을 넘기고 났더니 정신이 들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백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떠나보내다니, 그들 때문에 온 나라의 노동이, 노동력 문제가 다 해결이 됐었는데 이 사람들을 왜 우리가 그냥 보냈던가. 이제 마음이 또 변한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온 군대를 총 출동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을 다시 잡아오려고 그렇게 이스라엘을 추격해 왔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까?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친 데 미치니라. 와, 큰일 났습니다. 애굽 군대가 그들을 추격해 왔습니다. 온 땅이 진동할 만큼 마병들이 그리고 어, 병거들이 요즘으로 말하면 탱크 부대 다 이끌고 최첨단 무기를 가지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으러 온 겁니다. 아, 그런데 도망갈 수도 없는 게 앞에는 홍해 바닷가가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이 닥친 위기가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 앞에도 크고 작은 이런 문제들이 끊임없이 닥칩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빠질 수도 없고 또 도망가자니 온 사방은 뻥 뚫린 광야고 어떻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위기의 삶. 우리의 인생길은 이런 위기로 사실 어디서 언제 무슨 일이 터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신앙의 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우리의, 우리의 여정도 언제 이런 어려움이 우리 앞에 찾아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 갈 때 고난을 각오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광야길이로구나. 그래서 언제 어떤 어려움이 우리 앞에 닥칠지 알 수가 없고 그런 고난이 내 삶에 찾아올 때 우리가 놀라지 말고 아, 올 것이 왔구나 이렇게 각오하면서 하나님 바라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상황이 될 줄 몰랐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미 삼 절, 사 절 말씀에 다 얘기하셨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변해서 너희를 쫓아올 것이다. 내가 이 일을 통해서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위기 앞에, 홍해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고난의 순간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홍해길로 하필이면 이런 길로 나를 데려오셨을까? 왜 내 삶에 하필 이런 문제가 찾아오게 하셨을까? 다른 길도 있었는데 왜 하나님은 이 길로 가게 하셨을까? 우리는 현실을 바라보며 어, 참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에게는 이미 생각이 있으신 거죠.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도 피하고 애굽 군대 앞으로 계속해서 힘들게 할 애굽 군대도 끝장을 내야 되겠고 홍해의 기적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이 고난의 코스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홍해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맨 먼저 십 절 말씀을 보면 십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반응이 뭡니까? 심히 두려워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인생의 위기 속에서 사람들이 느끼는 첫 번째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심히 두려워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믿음을 빼앗아가 버리지요. 두려움은 우리의 삶을 어둡게 만듭니다. 누군가 그래서 신앙의 반대는 불신앙이라기보다도 두려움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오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삶에, 그들의 눈에는 온 애굽 군대와 자기들의 앞길을 막고 있는 홍해가 보였을 뿐입니다. 그러면 그들은 두려움에 휩쓸리게 됩니다. 두려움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불안, 이 모든 것들은 다 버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가운데 이제는 두려움과 걱정, 근심은 이제 영원히 사라질지어다. 내 마음에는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사는 길에 두려움이 없다. 걱정이 없다.
왜냐하면 두려움과 걱정은 아무 쓸데없는 거거든요. 두려워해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밤새워서라도 두려워해야죠. 걱정 염려해갖고 조금이라도 나아진다면 도시락 싸가지고 쫓아다니면서라도 걱정 근심 다 긁어 모아야죠. 그런데요, 우리는 그런 것 가지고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홍해 앞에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두려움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기도를 했습니다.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랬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그들도 기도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기도가 어떤 기도였을까? 내용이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된 기도는요, 우리 마음을 평안으로 인도합니다. 아멘이시죠? 기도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 믿음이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든든하게 붙들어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 부르짖었지만 바로 다음에 나오는 현상은 원망과 후회였습니다. 원망과 후회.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여기 아멘하면 안 되죠. 어, 아멘할 수 없는 말이죠. 예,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할 수 있지만은 애굽 사람들의 이 말에는 우리가 절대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뭡니까? 모세를 향하여 온갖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왜 가만히 있는 우리를, 잘 살고 있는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 가지고 여기서 죽게 만드느냐 하는 겁니다. 왜 우리를 죽음의 길로 데려왔느냐고 원망과 그리고 후회합니다. 차라리 애굽에 살았더라면 애굽 사람들의 노예가 되고 강제 종이 되어 종살이를 하며 살지언정 거기서 사는 것이 나았을 텐데 왜 우리가 여기 모세를 쫓아왔나 후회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똑똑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문제를 바로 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상황을 어떻게 보고 해석하느냐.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신앙은 상황에 대한 해석입니다.
신앙은 상황에 대한 해석입니다.
해석이 바로 되면 믿음이 있는 것이고 해석을 잘못하면 완전히 불신앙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십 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그랬습니다. 그들의 눈에 뭐가 보였습니까? 애굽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보였습니다. 눈을 들어 본즉 홍해가 보였습니다. 광야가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두려움에 휩쓸렸고 그리고 원망과 불평, 후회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을 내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스라엘 열두 정탐꾼들이 나중에 가나안 땅을 다 둘러보고 왔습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왔지만은 열두 명의 생각이 달랐습니다. 보는 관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은 그 땅이 좋기는 좋은데 우리는 그 못 차지한다. 우리는 그 사람들과 싸워 이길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들의 성읍은 너무 크고 견고하고 그들에게는 엄청난 무기들이 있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는 메뚜기다. 우리는 그들의 밥이다. 죽은, 우리는 죽는다. 그러나 두 명은 똑같은 모습을 다 보고 왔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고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면서 우리 가자 이렇게 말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명의 의견을 따르고 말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고 이 길을 가게 하실 때 우리를 죽게 하시려고 여기 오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이 뭐라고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고 그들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오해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를 죽게 하시려고 이렇게 끌고 오셨나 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아침 우리 하나님의 뜻에 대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평안이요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삶에 희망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 앞에 펼쳐져 있는 나의 현실이 내 눈으로 내 마음으로는 이해가 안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 이 길로 우리를 가게 하신 거예요. 위기가 보여지고 죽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에 좋은 것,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우리 방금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복이 되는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여러분 이런 믿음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홍해 앞에서 좋을 때 말고 홍해 앞에서, 위기 가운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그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똑같은 상황 속에서 모세의 모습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모세의 말을 들어봅시다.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아멘. 모세의 첫 번째 반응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뭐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왜 모세는 똑같은 상황에서 두려움 대신 믿음을 든든하게 가질 수 있었을까요? 모세가 바라본 것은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계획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홍해가 문제가 아니고 애굽 군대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에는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터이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면 두려움 대신 뭐가 생길까요? 오히려 희망이 생깁니다. 그죠? 기대가 생깁니다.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시려고 우리를 이 상황 가운데 지금 이끌어 오셨는가? 한번 따라합시다. 두려움 대신 기대와 설렘, 희망이 보입니다.
두려움 대신 기대와 설렘, 희망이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는 겁니다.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 이 앞에서 하나님은 뭔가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이다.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이다. 뭔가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니까 두려워할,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너희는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 있으라는 얘기는 영어로 스탠드 펌, 든든하게 굳건하게 서라 그 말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어쩔 줄 모르고 허둥대지 말고 굳건하게 서서, 확실하게 서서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모세도 아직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지 모릅니다. 모세도 앞으로 이 일이 어떻게 해결되어질지 아직 모릅니다. 그러나 모세의 마음속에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뭔가 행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뭔가 여러분의 인생에도 행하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는 하나님, 내 힘으로 싸울 수 없는 인생의 전쟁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우리는 승리합니까? 패배합니까? 승리할 줄 믿습니다. 승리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똑같은 상황 속에서 어떤 눈으로 이 상황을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기대가 되고 우리의 마음이 설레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볼 수 있지만, 믿음이 없는 눈으로 바라보면 두려움과 그리고 누군가를 향한 불평과 원망, 후회 이런 것들로 우리의 삶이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이 있습니다. 어, 잘 많이 부르지 않아서 혹시 생소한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사가 너무 어, 좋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바라보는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그리고 모든 현실, 상황 이런 것들을 바라보던 그 눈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그 다음에 주님의 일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의 눈을 들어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역사가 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합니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을 바라볼 때 모든 것이 이제는 하나님의 일이 되는 겁니다. 내 삶 속에서 홍해가 되었던, 애굽 군대가 되었던, 우리 삶의 어떤 문제가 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한다. 하나님이 역사하기 시작한다. 오늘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함께 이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